안녕하세요. 어, 음, 오늘은 제가 추석날에 했던 것들과 그리고 부모님에 대해서 남기려고 해요. 저한테 부모님은 가끔씩 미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소중하고 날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고 그리고 저의 어떤 부족한 면이 있어도 누구보다 인정해줄 수 있는 분? 그런 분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추석날에 선물을 좀 못 드린 게 아쉽고 추석 지나고 제가 급여를 받았을 때 선물을 드렸거든요. 그 선물이 요건데요. 설화수. 음, 어머니는 스킨로션이 다 되셔가지고 설화수 받고 되게 좋아하셨는데 아버지는 뭐 그런 거에 관심은 없으셔, 없으셔가지고 제가 돈으로 드렸거든요. 일단은 구성이 이게 탄력크림인가? 탄력크림인가 이게? 글씨가 흐리네요. 탄력크림. 음. 가격은 뭐 총 십구만 원. 그렇게 해서 제가 선물을 드렸더니 매우 기뻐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어머니가 이제 저 마음을 알고 사드린 것 같아요. 제가 평소에 많이 좀 부모님한테 짜증도 내고 투정도 부리고 말도 안 듣고 그랬는데 그 부분이 너무 또 죄송하네요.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또 그러고. 세상 모든 부모님들 사랑합니다. 화이팅!